파편. 빠 국권이다 진짜. 오지조 전용 쿠폰도 신규로 2개 나왔습니다. 다 받아가시고 무료입니다. 저녁 10시에 매일 지급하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자, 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오늘 시뮬 게이트는 빛이랑 불이기 때문에 무난하죠. 뭐 치명타 피해량 감소해도 뭐 유수연이든 카나에든 토마스든 다 됩니다. 투력에 맞아야 되는데 대신에 예상 투력 120, 110만. 근데 제가 늘 말하잖아요. 최대한 11단계 이상부터 해주면 보라색을 주기 때문에 11단을 목표하자. 90만이니까 예상 투력이 그림자 빼고라서 조금 빠듯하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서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냥 본인에 맞는 거 그냥 꾸준히 도세요. 알았죠? 오케이, 저는 이번에는 빛으로 가보겠습니다. 빛 오랜만에 토마스 국권 한번 보여줘야지. 다음 주나 다음 달이죠. 정규 시즌 넘어가면서 조금 더 재밌어질 것 같으니까 미리 또 연습도 해놓고, 이거는 매주 2회 진행해야 됩니다. 마법부여 책 때문에. 불덱은 이거고 1번 불덱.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유수연을 넣거나, 유수연도 잘 돌아갑니다. 요렇게 하거나, 요 투력이 중요해요. 그래서 최대한 아티팩트 이런 것들 강화 다 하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는 이제 메이린 피셔를 쓰기가 제일 무난하거든요. 이번에 민병구 한번 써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이거 불덱이면은 조금 낮아도 되고 빛덱이면은 100만은 넘어야 돼. 그리고 요게 3만, 2만, 4만, 요게 진짜 얼마 차이 안 나는 것 같지만 은근히 박히는 게 차이가, 요런 것들은 이제 성진우 거 있잖아, 맥스 찍은 거 갖다가 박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죠. 저는 그냥 요렇게 가겠습니다. 실패하는 거 아이가? 자, 들어가자. 나 할 때마다 떨려. 할 때마다 안 될까봐. 실패한 경험이 좀 있어가지고 그때 그 트라우마가 아직도 남아있어요. 아직 시뮬은 저에게 무서운. 실패 각을 원한다고요? 오호. 토마스 없으시면 그냥 불덱으로 하세요. 알겠죠? 근데 토마스 같은 경우에는 코어 공격이랑 일반 스킬이 핵심이죠. 예, 그래서 쿨감 일반 스킬 이거 좋네. 제감. 출발 출발. 그거 아세요 혹시? F2번 누르면 오토고 F2번 누르면 이거는 올수동이잖아요. F2 세미로 해놓으면은 길 찾기가 되는 거 아십니까? 일반 스킬 치명타 피해량 50% 좋네. 근데 이번에 치명타 피해 감소가 있네. 스테이지 입장 시 파워 게이지가 20%, 궁극기 스킬 피해량 50% 증가. 이것도 좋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카나에가 좋지.
한번 가보자. 나빼 할 것 같아. 무난해. 아직까지는 reroll 50원밖에 안 들어가니까. 그리고 이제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이렇게 타겟 바뀌는 거, 이런 것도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야부리를 털면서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깔면은 이제 장판이 이제 디버프가 걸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보이죠? 단제 이런 것들 빡 딜러면 되고. 토마스는 빨리 이렇게 변신시켜 주는 게 좋아요. 이 카드가 못 깨는 거 아이가? 변신하고 나서는 E 코어 Q 코어 쓰는 게 좋아요. 자, 가봅시다. 자, 코어가 핵심이거든요. 코어 항상 치명타 적중, 이거 좋아요. 무조건 선택 2번 인정? 예, 오른쪽 마우스로 타겟을 바꾸는 거고요. 오른쪽 마우스 하면은 바뀝니다. 좋아요. 이제 보통 에피소드는 잘 안 들어가요. 그냥 표준 전투로 웬만하면은 들어갑니다. 웬만하면 깨요. 여기 나오는 애들은 약해. 지금 보면 토마스 쓸 때 이게 궁 쓰고 토마스로 고건이로 이제 Q 쓰고 고건 이제 토마스 바꾸잖아. 이렇게 여기서 궁을 빨리 쓰고 궁 변신해놓고 가도 돼. 그래야지 버프를 다 먹는단 말이에요. 금방 끝나죠. 이런 건 reroll. 코어 사용 시 코어 무한중첩, 이거 좋아요. 와, 근데 이거 전설이네. 야, 이건 좀 고민해보겠는데. 1번 2번 뭐하지? 아, 둘 다 좋은데? 이거 코어가 핵심인가? 그래, 전설 가자. 이거 나오겠지. 코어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 전설 못 참지. 가자. 뭐 토마스는 뭐 1스나 코어나 시스템 점검은 맨 마지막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냥 웬만하면 그냥 전투로 들어가세요. 투력에 맞는 거 들어갔으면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봐보세요. 토마스가 궁이 안 차져 있잖아요. 이러면은 QT 쓰고 Q를 쓰세요. Q 쓰고 코어 쓰면 이게 로스가 짧아. 그러면 궁이 더 빨리 차. E 쓰지 말고. 그 다음에 변신을 해놓고 이제 민병구를 이동해서 단제 깔고 궁 깔고 토마스 Q buff 때리고 토마스에 돌아와도 남아있어요. 그럼 버프를 다 먹고 빡딜 들어간단 말이에요. 알겠죠? 일반 스킬 제감 20%. 요거 300원이거든요. 강화하는데 조금 고민해볼 만합니다. 왜냐면은 지금 일반 스킬이 지금 짱짱한 걸 먹었기 때문에 또 일스가 빨리빨리 돌 수 있는 것도 있고, 근데 새로운 걸 또 먹는 것도 나쁘지 않아. 50원일 때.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면 나중에 reroll 돌리는 값은 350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좀 좋은 거를 빨리 먹는 게 좋아요. 알았죠? 그래서 지금 돌릴까요? 먹을까요? 아, 홀로그램 좋아요? 아, 저번부터 계속 이야기 나오던 건데 명속성 원소피해 코어 공격을 적중하면은 피해량 중에 빔을 10초 쿨에 발동한다. 이게 좋다 카네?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좋다 카네? 근데 계속 의심해가지고 저는 안 써봤긴 하거든요. 2번 좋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2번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는 항상 요거 꼭 먹어주시고, 이제 뭐야, 특별 전투가 조금 어려워요. 근데 이거는 걱정 마세요. 여러분들 한 명 죽으면 ESC 누르고 나가게 하면 돼요. 시간 안에. 그러면 다시 도전 가능합니다. 뭐 황동수는 뭐 그냥 깰 수 있지. 물론 계속 때려도 돼. 근데 이제 연습한다 생각하면은 이렇게 E 쓰고 궁 쓰고 고건희로 Q 바르고, 아, 궁은 안 써도 됩니다. 토마스로 그냥 강제 태그 하면 버프가 짱짱하게 박혀있어요. 그리고 궁 빼고 딜 타이트하게 넣을 땐 또 해야 되거든요. 고건희로만 바꾸고 다시 QT 이렇게. 궁 안 차네 이거? 버그 있는데 이거. 두 번째 궁인가 네 번째 궁인가 해가지고 궁 바로 차는 것도 있거든요. 그것도 기억하고 있으면 좋습니다. 토마스 그래도 국건이야. 한 사이클 더 돌려볼까? 한 사이클 돌리고 항상 이제 그 끝나기 전에 궁을 빼주는 게 좋아요. 이 데미지도 무시 못하거든. 잘 안 죽네 이거. 생각보다 안 죽네 이거. 봐봐, 궁 차있죠? 이런 식으로. 내부 쿨이 조금 그게 있어요. 문제가 있었거든요 이게. 근데 인정해버리면서 코어 치명타 피해량이 70% 증가. 전설로 항상 치명타. 아, 근데 요번에 그 치명타 디버프가 있긴 한데. 닥치고 3번입니까 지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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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닥삼 닥삼 나이스. 가야죠 3번. 오케이. ESC 눌러보면은 여기 점검 있죠? 여기 전까지 점검 웬만하면 안 들어가도 돼요. 갑니다. 표준 전투. 그쵸. 아, 치명이 어차피 지금 이번에 낮아졌으니까 오히려 높이면은 좋다. 오케이. 자, 제주도 떡밥이죠. 불개미 돼지. 아, 불개미 대장. <laughs> 돼지라고 했네. 코어 싹 빼고, 아, 궁 쓴 다음에, 끝났네요. 예. 단제만 받고 가도 되겠다. 와, 개센데? 이게 치명타 피해의 힘인가? 궁극기 스킬 치명타 피해량이 10%. 항상 치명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아니면 reroll? 오케이, reroll. 리리리리 오케이. 제발 코어! 아, 다 쓰레기인데요? 어? 이것도 좋아 사실. 보호막 효과가 발동 시 주는 피해량이 20%이기 때문에 2번 not bad 합니다. 보호막 상시기 때문에. 2번 갈까요? 2번 가자. 이런 식으로 조금 생각하면서 같이 매주 2회 하시기 바랍니다. 보상이 달달해요. 투력 올라가는 팁. 오지조 나혼렙 전투력 치면은 16가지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그 방법이 오지조 나혼렙 전투력 16가지. 검색은 오지조 나혼렙 전투력. 체력이 30% 이하면 이미 끝난 거예요. 이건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죽었다. 이것도 reroll 해버리죠. 어차피 5번인데 한 번 더 돌려야 됩니다. 여러분, 일반 스킬 적중 시 방무 끝났잖아. 방어력 무시가 나왔다? B 플러스 방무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종결이에요, 종결. 방무의 힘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반 스킬 약점 속성 피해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일반 스킬 약점 속성 피해로 30% 들어간다? 궁극기 체력 비례는 너프도 됐고 어차피 지금 빛덱으로 체력 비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별로 선택하지 않습니다, 오버클럭. 그나마 지금 카나에라면은 그냥 뭐 나쁘지 않게 선택해서 할 수 있는데, 계속 왜냐면 이 스킬이 그 궁극기 판정이기 때문에 계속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토마스나 이런 애들은 그냥 한 방에 끝나기 때문에 카나에면은 이거 선택했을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약점 피해가 더 좋습니다. 지금 이 빛덱은 생각해보세요. 오버클럭 빡 해서 물론 5% 확률이야. 또 확률도 다 너프된 거예요. 이거 기존보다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요즘은 잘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유효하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옛날에 진짜 저거 빨이 심했네. 오버클럭 시대가 있었지, 체력 비례. 와, 애가 좀 단단하네요. 봐봐요 지금. 잠깐만. 민병구 궁에다가 강제에다가 궁 쓰고는 E코어 Q코어 빠. 궁으로 마무리. 좀 단단하네. 오 잠깐만, 아 잠깐만, 토마스 죽는다. 우리 토마스 죽어요. 생각 안 하고 있었네. 죽을 뻔. 극한의 빛이 코어 공격 활성화. 어? 2번 괜찮은데? 아니면 reroll. 와, 의견이 나눠지네 이게. 회피 잘 안 하잖아요. 아니 이걸 먹으면 이제 회피하면 되잖아. <laughs> 이거를 먹고 나서 회피를 하면 되잖아. 극한 회피, 극한 회피, 극한 회피, 극한 회피 일부러 쓰기. 오, 극한 회피, 극한 회피 나쁘지 않았죠? 코어 아팠죠? 극한 회피 아팠죠? 공! 자, 스테이지 입장 시 궁극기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닥치고 reroll 하겠습니다. 마지막 reroll이네요. 자, 출발합니다. Reroll let's go! 궁극기, 아 이거밖에 없네. 궁극기 보통 여기 강태식이 자주 나오거든요. 오늘도 강태식 맞네. 태식이 형 옛날보다 강하진 않지만은 궁 한번 써주고 최고의 딜을 빡 뽑아봐야겠어. 궁! 체력비드 한번 터지나? 에이, 안 터졌네. 저 정도면 안 터진 거지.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이제 극한 회피를 해야 되는데 QT를 쓰면 돼요. 쓰면서 옆으로 끝에 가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끝까지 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극한 회피 해주고 Q buff 때려주고 민병구 단지 한번 써주고 실패했네요. 토마스 바로 궁 온! 가자! 할 수 있다! 극한 회피! 그렇지! 코어 활성화! 두 사이클은 돌릴 수 있어요. 빠디! 죽으면 안 되니까 한번 QT 한번 써주면서 57초! 저거 타임 어택이니까 잘 보고 궁극기 사용 시 기절 이런 것도 나름 유효하건 나름 잘 죽으면 여기서 극한 회피! 극한 회피 일부러 한번 써볼까? 오! 나 죽겠다. 궁! <laughs> 자, 장난치지 말고 여기서는 솔직히 열심히 빡 집중해야 돼요, 여러분들. 팀 전체 체력 20% 보호막 발동 필요 없고 명속성 적중시 대상에 받는 피해량. 오, 좋은데? 바피징이네. 바피징인데 명속성 바피징 50%. 이것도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전투 들어가고 점검 들어가면 됩니다. 시뮬에서도 또 반환이네요. 극한의 피. 근데 그 브레이커 중에 고건이는 진짜 국권이야. 이 정도가 없어. 나중에 고토 류지 나오면 비교되겠구만. 따세이. 이건 아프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잘 가고. 변신을 괜히 했네. 파편. 빠 국권이다 진짜. 코어 피랑 80%. 야, 이거 1번 좋은데요? 600원 있잖아요. 두 번 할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를. 그래서 점검 마지막에 들어가고, 토마스는 이제 코어가 메인이기 때문에 코어를 업그레이드 해주면 좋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죽었다 그러면 데이터 복원 200원. 뭐 갑자기 편성 바꾸는 건 좀 오바니까, 그죠? 다 와가지고 코드 강화를 합니다. 데이터 조각은 별로 바꿀 게 없어요. 그나마 총? 나머지 이거 맛있는데, 이거 젤리 알죠? 이거 이 젤리, 외국 젤리 이거 맛있는데 이거. 웬만하면 이제 코어 공격을 요거죠. 근데 지금 코어 전설 두 개 있잖아요. 세트 효과가 발동된 거예요. 그죠? 코어는 이제 더 이상 전설 up 못하니까 다른 걸 올리면 되는데 두 번 할 수 있다고 했죠. 전설이 한 개 보유하고 있고 한 개 더 전설 up하면 요거까지 얻을 수 있는 거예요. 방무도 괜찮고 약점도 괜찮고 요렇게 깔끔하게 두 번 도전하시면 됩니다. 곧 조만간 4월달인가? 이제 배수 플레이도 생기고 정규 시즌도 생기기 때문에 지금 또 사실 빛덱 해보니까 극한의 피를 잘 안 쓴다. 그냥 닭딜이거든, 닭딜. <laughs> 옷이 얼었어. 맞네. 극한의 피를 잘 안 쓰네 내가. 쓸 일이 없지? 보호막도 단단한데 맞죠? 그러니까 단단해가지고 뭐 회피할 일이 없네요 보니까. 그냥 꾹 딜입니다. 꾹 꾸역 넣으면 됩니다. 그냥. 밀리지도 않아, 밀리지도 않아. 컨이 필요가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인정, 인정. 자, 잘 가라. 이것이 바로 압도적인 폭력. 폭력! 끝. 제가 늘 말하잖아요. 일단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는 무조건 바꾸고 고인물들은 이것까지 바꾼다. 1번. 왜냐면 총 4개 있으면 달마다 이제 무기를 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성진우 무기를 요거 두 개는 무조건 바꾸시면 됩니다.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세 번째. 끝! 앞으로 나오는 쿠폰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매일 저녁 10시에 꼭 받아가시고 오지조랑 같이 나온네. Let's get it! 월요일은 정기 휴방이기 때문에 화요일 생방송에서 뵙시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지조 무료로 나가는 전용 쿠폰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눈앞에 있는 나를 지켜보는 건 어때? 일어나라. 넌 이제부터 이그리트다.